다니엘 733 예심찾기 2023년 7월 11일. 하나님, 오전에 잠시 비가 한 2시간 오더니 지금은 또 날씨가 개이기 시작합니다. 전국적으로 장마기간이라고는 하지만 제가 사는 지역은 비가 조금 왔다 개이다 합니다. 그래도 이런 날씨를 주셔서 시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체국에 갔다가 시장을 들렀다가 필요한 것을 사면서 버스를 타고 오는데 버스에 이상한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창문 쪽으로 동그란 검은색 원바탕에 케이블 코드를 꽂는 것이 있어서 기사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이거 용도가 무엇인지 여쭤보았을 때 USB 코드라고 하셨습니다. 폰 충전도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 참 저희 나라 놀랍습니다. 그것을 보고 제가 놀랐습니다. 버스에 충전할 수 있는 이것을 생각하게 되었다니, 하나님, 사람의 지혜, 사람의 생각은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들이 너무나 놀랍습니다. 하나님, 이 놀라운 사람의 지혜, 하나님께 주신 이 지혜로 하나님을 찾게 해주십시오. 기술의 발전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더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지혜로 바뀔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